자, 이번에는 오십사 페이지 있는 공통 부분이 있는 식의 전개인데 <clears throat> 항의 개수가 괄호 안에 들어있는 항의 개수가 여러 개였을 때 우리는 지금 현재 뭐 a 플러스 b의 전체 제곱 또는 a 마이너스 b의 전체 제곱 이것만 지금 하고 있는데 갑자기 a 플러스 b 빼기 이의 전체 제곱 뭐 이런 식으로 하라고 그런 문제가 나올 때 이 중에서 뭐 하나를 문자로 되어 있는 것을 치환을 하는 거야.
전체 제곱.
치환.
치환?
치환이라는 말, 치환이라는 말은 바꾼다는 말이야. 대신해서 바꾼다, 바꾸어 끼워 넣는다라는 말이야. 이와 같은 경우는 일 번 같이 x 플러스 y 플러스 삼의 전체 제곱이면은 우리가 이거를 항이 가로 속에 있는 항이 두 개인 것의 제곱은 해봤기 때문에 여기서 x 플러스 y를 x 플러스 y라는 녀석을 a라 하자. 고 임시 약속을 하는 거야. 그럼 x 플러스 y에다가 뭘 집어넣고 a를 집어넣고 이렇게 제곱을 해버리는 것이야. 그러고 난 다음에 얘를 전개를 하면은 a의 제곱 플러스 육 에이 플러스 구 해놓고 a 자리에다가 다시 원래 주인이었던 x 플러스 y를 다시 되돌려 주는 거야.
a 제곱 플러스 육 에이 더하기 구. 그러니까 x 플러스 y 더하기 육 에이 더하기 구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x 플러스 y의 제곱 플러스 육 괄호 x 플러스 y 플러스 구 이렇게 되는 것이지.
네, 분배 법칙
여기 곱셈 공식으로 하면은 x의 제곱,
x 제곱 더하기 이엑스와이 더하기 y 제곱 더하기 육 엑스 더하기 육 와이 더하기
그렇지, 이렇게 되는 것이야.
네.
이렇게 전개가 되는 것이지.
길다.
이거를 하는 것이야. 긴 게 중요한 것이 아니고 지금 가로 속에 있는 어떤 항이 지금 두 개가 아니고 여러 개가 되어 있을 때 그거를 묶는 것이다 이 말이야. 그, 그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자. 자, 다음, 다음 식을, 요 밑에 있는 식을 전개할 때 이용할 때 가장 편한 거. 여기는 뭐가 되겠어? x 플러스 y를 뭐라고 하자? a라고 해버리자. 그럼 a 마이너스 삼의 전체 제곱 이렇게 풀어버리면 되겠지.
네, 니은이네요.
니은이 되겠지. 자, 이에이 플러스 b. 그러면 얘는 이에이 플러스 b를, 이에이 플러스 b를 a라고 하면은 a 마이너스 사의 전체 제곱 이렇게 되겠네.
네. 디귿번.
디귿번이 되겠네. 그 다음에 a 플러스 b, a 플러스 b 똑같이 나오지?
네.
어, 그럼 a 플러스 b를 a 플러스 b라는 녀석을 a라고 한다면 첫 번째 식은 a 플러스 일이라고 할 수 있고 두 번째 식은 a 마이너스 오라고 할 수가 있지.
A 오. 미음번.
그래서 여기는 미음번이 되겠고 x 플러스 이와이, x 플러스 이와이 있으니까 x 플러스 이와이를 a라고 한다면 a 플러스 삼과 a 마이너스 삼 합차 공식식이 되겠지.
비읍번.
B번 이렇게 된다 이 말이야. 그래서 수학에서 치환, 치환이라는 것을 자주 쓰는 이유는 치환이라는 것을 자주 쓰는 경우는 어떤 경우냐면은 반복해서 자주 나타나는 경우, 반복해서 자주 나타나는 그런 문자들 같은 경우, 자주 나타나는 문자들 같은 경우는 치환을 해버린다. 또 뭐 예를 들어서 식이 길어. 식이 길어. 너무 길어. 그래서 우리가 보통 뭐 이렇게 삼 점 일사 일오 구이, 그렇지.
파이 같은 거요?
이거를 우리가 일일이 원주율을 이렇게 다 불러줄 수 없기 때문에 이거를 대신해서 파이라고 이렇게 이름 지어버리듯이 좀 긴 것을 치환을 해버린다.
삼 점 일사 딱 잘라. 네.
어떤 다른 특정한 문자로 치환을 해버리는 경우. 치환은 두 가지 경우. 반복해서 자주 나타나는 경우하고 식이 길어진 경우. 자, 다음 문제를 풀어보자. 가진 것을 쓰시오. 자, a 플러스 b를 뭐라고 하자?
A.
A라고 넣는다. <clears throat> 그러면은 a 마이너스 일의 전체 제곱이니까 a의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일.
A.
A 자리에다가 다시 주, 원래 주인 a 플러스 b를 돌려준다.
네.
여기에다가. 그래서 a 플러스 b의 전체 제곱 빼기 이 a 플러스 b 플러스 일. A제곱 이에이비 b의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 마이너스 이비 플러스 일 이렇게 되는 것이지.
네.
여기까지가 끝이야. <clears throat> 이 번은 x 플러스 y를 a라고 놓으면 a 빼기 이, a 빼기 삼, a의 제곱 마이너스 오에이 플러스 육, 그러면 x 플러스 y 제곱 마이너스 오 x 플러스 y 플러스 육 이렇게 되겠지.
A 빼기 삼 A 제곱 마이너스
앞에 거 제곱하면 x제곱 이엑스와이 y제곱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오 이렇게 하면 된다 이 말이죠.
X Y. 네.
뭐 어렵지 않지?
예.
음. 자, a 마이너스 b 플러스 c의 전체 제곱을 구하래. 그러면은 여기서 a 마이너스 b를 뭐라고 해볼까?
A. 대문자 A.
대문자 a라고 해보자. 그러면은 얘는 a 플러스 c의 전체 제곱 이렇게 되겠네.
네.
A의 제곱 플러스 이 에이 씨 플러스 c의 제곱 이렇게 되겠고, a가 a 마이너스 b라고 그랬으니까 a 마이너스 b의 제곱 플러스 이 a 마이너스 b하고 c, 그렇지?
네.
그 다음에 c의 제곱, c의 제곱. 그럼 얘는 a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 플러스 b의 제곱 플러스 이에이씨, 이에이씨, 이비씨 마이너스 이비씨 플러스 c의 제곱 이렇게 돼서 얘를 좀 보기 좋게 깔끔하게 a 제곱 있고 플러스 b 제곱 있고 플러스 c의 제곱 있고 마이너스 이에이비 마이너스 이비씨 플러스 이씨에이.
이, 이, 사, 이.
이 에이씨인데 에이비, 비씨, 씨에이 이렇게 약간 순환하는 느낌으로 써주는 센스.
네, 상관없어요.
고등학교 때 많이 나오는 형태지.
고등학교.
자, 이 번 같은 경우는 삼 엑스 플러스 y를 삼 엑스 플러스 y를 뭐라고? a라고 해버리자.
네.
a 마이너스 삼과 a 마이너스 오가 되니까 a제곱 마이너스 팔 에이 팔 에이 플러스 오, 삼, 십오 이렇게 되니까 삼 엑스 플러스 y의 전체 제곱 빼기 팔에 삼 엑스 플러스 y 플러스 십오 이렇게 되겠지.
네. 네. y 네.
구 엑스의 제곱 육 엑스와이 y의 제곱 마이너스 삼십팔에 이십사 엑스 마이너스 팔 와이 어디로 가버렸냐?
너무 위로.
갑자기 사라져버려요. 마이너스 팔 와이 플러스 십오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알겠죠?
네.
자, 삼 번 같은 경우는 치환만 해보자. 자, 무엇을? x 플러스 이와이를 a라 하면은 식 써봐. a 플러스 오
a 마이너스 오 합차 공식.
합차 공식으로 풀면 되겠지. 음, a제곱 마이너스 이십오 이렇게 되니까 a가 x 플러스 이와이의 전체 제곱 빼기 이십오 이것만 계산하면 되지.
이십오. 네.
x제곱 둘이 곱해서 두 배 사 엑스와이 사 와이의 제곱 빼기 이십오 이렇게 써버리면 됩니다. 사 번은요?
사 번이 그 A, A 플러스 B랑
요 사 번이 중요한데 여기 봐봐. 요거는 같은 것이 뭐가 있어?
네. A, A.
같은 것이 A 플 여기는 A 플러스 B고 A 마이너스 B고 B 마이너스 일이고 마이너스 B 플러스 일이고 A 마이너스 일이고 A 플러스 일이고 같은 것이 없, 없어 보이잖아.
네. 네.
앞에 가로, 마, 마이너스가 있을 때 A 플러스 B 마이너스 일과 A 묶고 마이너스로 묶고 B 마이너스 일 이렇게 할 수 있는 것이야. 그러면은 B 마이너스 일, B 마이너스 일이 있으니까 B 마이너스 이를 large B라고 해보자. 그러면 얘는 A 플러스 B, A 마이너스 B 이렇게 되니까 얘가 합차 공식이 되는 것이지.
A 제곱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 되는데 A제곱 빼기 B가 뭐였어? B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었. B 마이너스 일이었으니까 제곱을 하래.
하면 되고.
요때 괄호 앞에 마이너스가 있을 때 조심해야지.
알아요.
A의 제곱 마이너스 써놓고 B제곱 마이너스 이비 플러스 일 써놓은 다음에 괄호를 벗기라고.
플러스 A 제곱
마이너스 B제곱 플러스 이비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는 것이지. 알겠죠?
네.